천칠백이십일 년 팔 대 쇼군 도쿠가와 요시무네가 에도 시대에 들어서 처음으로 공식적인 에도의 인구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대상이었던 상인과 장인 등 초원인들의 인구는 대략 오십만 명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막부에 직접 고용된 무사들과 각 번의 무사들, 귀족인 공가의 숫자까지 합하면 백만을 넘었다고 합니다. 인구 총합 백만의 에도는 십팔 세기 당대 런던과 파리보다도 거대한 도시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도시는 어떻게 설계되고 만들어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쇼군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에도를 구상할 당시 교토 헤이안쿄의 바둑판 형식의 도시구조를 참고하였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쿄마라 하는 일간에 약 일 점 구칠 미터 하는 교토의 건축 척도를 활용하였습니다. 에도의 마치는 약 십이 미터 폭의 도로를 수직 교차로 배치하고 도로 사이에 일면이 육십 간인 사각형의 구획을 배치하였습니다. 이를 아홉 개의 구획으로 다시 나눠봅시다. 육십 간짜리 구획에 한 면이 이십 간짜리 택지가 아홉 개가 생깁니다. 도로에 접한 건 총 여덟 개죠. 가운데는 카이쇼치라 하여 쓰레기를 모으는 등 공동구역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십 간짜리 택지를 배치하여 부지 설계 최소 단위로 삼았습니다. 교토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진 여덟 개의 택지를 하나로 묶어 마을인 초라는 단위로 관리하였습니다. 하지만 에도에서는 도로를 중심으로 마주보고 있는 택지 여섯 개를 묶어서 하나의 초오로 관리하였습니다. 이를 료가와초라고 합니다. 료가와초는 도로에 주민들이 모여 교류하기 쉬웠고 서로 같은 도로를 쓰는 주민들이 연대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되어서 만들어진 제도라고 합니다. 이러한 방식의 행정단위 편성은 무사들에 의한 것이 아니었으며 초오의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세식 계획도시로서 만들어진 에도이니만큼 이러한 바둑판식 구조의 마을이 에도성을 중심으로 질서정연하게 세워졌을까요? 에도의 기초단위인 초오는 앞서 말했다시피 도로를 중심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여러 개의 초오가 합쳐져 형성되는 지구는 에도의 주요 교통망이었던 운하와 도로를 기준으로 구분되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운하와 도로가 전부 바둑판 모양으로 배치되어졌을까요? 물론 아니었습니다. 에도는 전편 에도성편에서 소개한 듯 십오 세기 중엽부터 존재하였죠.
에도성부터 아사쿠사로 이어지는 주요 도로가 이미 형성되어 있었으며 계획 단계에서 이러한 종래의 도로들이 영향을 끼쳤습니다. 또한 에도의 지형은 각 맞추어 도시를 만들기에는 제약 조건이 따랐습니다. 우선 지형적인 기복이 문제였습니다. 성곽의 설계가 우선시되었기에 더욱이 초오닌치는 밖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었고, 초오닌치는 습지대와 바닷물이 들어오는 저지대 등지에 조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지형적 제약을 매립과 운하 건설을 통해 해결해야 했던 에도는 건설 단계에서 여러 악조건을 고려해야만 했습니다. 여러가지 악조건으로 인해 에도는 완벽한 바둑판 모양의 도시로는 만들 수 없었습니다. 도로와 운하가 복잡하게 얽히고 각 구획과 택지의 입구가 복잡하게 얽히게 되었죠. 이러한 형태의 도로망은 현대에도 남아서 도쿄의 도심은 여전히 도로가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에도가 본격적으로 개발되기 시작한 건 천육백삼 년 이에야스가 쇼군에 취임한 이후부터입니다. 이에야스는 사무라이들의 정점에 오르고부터 철저하게 자신이 주도하는 질서를 확립해 나갑니다. 그러한 작업 중 하나가 에도의 대규모 인프라 공사인 텐카부신이었죠. 텐카부신은 각지의 다이묘들에게 석재와 인력을 헌납받아 에도의 대규모 공사를 시행했던 것을 의미합니다. 다이묘들의 힘을 소모시키고 만약 참여하지 않는다면 이를 빌미로 숙청을 할 명분을 만드는 정치적인 액션이기도 했습니다. 어찌되었든 에도는 일본 전국의 인력과 자재들을 이용하여 어려움 없이 빠른 시간 내에 도시를 건설할 수 있었습니다. 막부는 남의 돈으로 공사를 하는 격이었으니 재정적으로도 여유롭게 에도를 건설할 수 있었죠. 도로와 운하를 기준으로 하는 행정 기준을 땅 위에 긋고 그에 맞춰 마을들이 들어섰습니다. 덕분에 에도는 막부가 구상한 쇼군의 권위를 보여줄 근세도시라는 정체성에 맞춰서 형성되었죠. 즉 무사계층이라는 관 주도 아래 행정적인 면을 우선시하고 성 위에서 내려다보았을 때 보기 좋은 마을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에도는 흔히 에도 핫바쿠 핫조라고 불렸습니다. 팔백팔 개의 마을이 있을 만큼 거대한 도시라는 의미인데요. 사실은 이보다도 훨씬 많은 약 천칠백 개의 마을이 에도의 도시를 형성하였습니다. 이렇게나 마을이 많았으나 에도의 총 면적 중 초원인들이 살 수 있던 초원인치는 고작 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에도의 거의 대부분은 무가와 공가 그리고 절과 신사 등 사원의 부지였습니다. 인구의 절반인 서민들은 고작 전체 면적의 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좁은 곳에서 생활할 수밖에 없었기에 나가야와 같은 공동주택 등지에서 복작복작하게 생활하였습니다. 에도는 그야말로 쇼군을 정점으로 하는 사무라이들의, 사무라이에 의한, 사무라이를 위한 사무라이 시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넓고 얕은 일본 이야기 B급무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